아, 도쿠진 좋아합니다.
이분 어떤 분이죠?
도쿠진 좋아합니다. 이분도 되게 뭐랄까, 이게 일본에서 거의 신이라 불리는 예, 디자인 독보적인.
신으로 불리는 디자이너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교회 그 레인보우 레인보우 처치라고 국내 한국에서 전시를 했었어요.
무지개 교회라고
뭐라 어 청담 그쪽
청담 그쪽. 예.
빛을 이제 이용해서 네.
빛을 이용해서 프리즘이 모티브인데 빛을 통과해서 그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색깔과 오는 그 영감 그 자체가 너무 신선했었어요.
아,
저도 너무 좋았어가지고 전시에 한 두 번, 두, 그러니까 한 번 가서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갔던.
이 자체가. 음, 어,
아, 그랬군요.
예. 음향,
아, 맞아요.
음향 효과도 있고.
음향과,
음반도 막 거기서 사고 했었는데 계속 듣고 다녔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이거를 영감을 주는 그런 음향이어서.
음.
근데 이게 그러면 왜 교회인가요? 실제 기능성이 있나요?
이게 교회 건축가인데 자기 어렸을 때 교회에 그 갔었을 때 그 오는 그, 그 빛과 오는 그, 그런 것들이
그 느낌? 이거 하나의 미디어 아트 아닌가요, 그러면?
약간 그쪽으로도,
그런 느낌이죠.
그쪽이에요, 그쪽.
예,
약간 아트네요.
예.
그쪽으로도, 아, 그러니까 그냥 작가예요.
예.
뭐라고 디자이너를
작가.
디자이너면서 작가군요.
뛰어넘어서, 예, 정말 수많은 회사들과 해외 뭐 그런 저기 콜라보도 많이 하고,
아티스트군요. 예. 그렇죠.
저는 이분 저기 에르메스 그 쇼, 쇼윈도 디, 디스플레이 후 그 해서 에르메스의 유명 그 스카프가 이렇게 매달려 있고 사람 얼굴 디스플레이가 바람을 내뿜는 그런 이제 영상이 나오는데 실제로 그게 이제 바람에 펄럭이는 그걸 보면서 와, 화가 나더라고.
어, 에르메스가 그, 후 이거, 어, 그것도 되게 스카프, 음, 음, 그, 음, 아, 어, 그치,
너무 <laughs> 잘해서
아,
그치,
예, 너무 좋아서 화가 나더라고.
그런 게 있군요.
그치. 평면에 입체까지 구상을 해가지고 보여주는 그게
음, 음.
네.
되게 센세이션.
이분이 또 오르세 미술관에 요 벤치 디자인도 하셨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보셨나요?
흐르는, 어, 이것도 봤어요.
네.
되게 이거를 어, 어떻게 구현했을까. 또,
솔직히 안 어울려요, 저는. <laughs> 미술관이랑 뭐 할 수 있어요.
아니, 이분이 전시할 때 예전에 하얀 스트로 있잖아요.
음.
어, 그거 수만 개 해가지고 회오리를 만, 구상한 그,
빨대. 그 빨대를 해가지고 막 했는데 쓰레기는 다 어떻게 할까 이 생각도 좀 했었던.
아.
그거 다시,
자, 그러면 우리 그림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우디님이 고흐를 좋아하신다고.
고흐를 좋아하죠.
고흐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진짜 좋아하십니다. 예, 애호가들 되게 많으세요.
음, 네.
밤의 카페 테라스, 프랑스 여행 갔다 오셨나요?
프랑스는 뭐 몇 번 갔다 왔는데, 음, 음,
예, 나중에 기회 되면 아를 한번 여행 가보세요. 아니, 볼 거는 별로 없을 수 있는데 고흐 그림을 좋아하신다면 의미 있는 여행이 되죠.
음, 음,
음,
그냥 가, 멍하니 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분도 미술 정규교육 안 받았거든요.
음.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음,
어, 저는 그, 그 포인트에 정말 가능성을 더 좀 보는 편이거든요.
음.
음,
교육을 받은 그런 거보다도 좀, 왜냐면 교육 받으면서 순수성을 좀 상실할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뭔가 공식에 갇힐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이게 미술뿐만이 아니라 왜 우리 윗세대는 되게 교육이란 거에 되게 포커스가 돼가지고 하는 시- 세대였잖아.
음,
근데 그 교육을 우리는 받고 자라와서 그거를 보니까 그게 다가 아니었구나라는 걸 느끼는 세대다 보니까
맞아요.
네.
그 다음 세대가 난 솔직히 되게 궁금해.
아, 그런 것까지 바라보시는군요.
아,
네.
그게 이제 다음 세대는 그럼 뭐가 맞는 건지 어떻게 풀어줘야 되는 것도 우리의 또 어떻게 이 세대 몫인 거고. 근데
네. 근데 이분도 제대로 교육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있었거든요. 자기 이제 친척 그 삼촌이 그림 좀 가르치긴 했어요.
음, 아, 음,
근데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금방 그만두고 그 고집도 있는 것 같고 자기 성격도 이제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음,
이분 론강의 별이 빛나는 밤 같은 아르레에 있거든요.
음, 네.
혹시 이 그림도 많이 보셨나요? 그래서 저는 어? 별이 빛나는 밤이 또 있었나? 이게 오르세에 있거든요. 진짜 별이 빛나는 밤 그게 뉴욕 모마에 있는데 오르세에서 사람들이 이거 보면요 계속 멍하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음. 또 고흐 영화도 하나 만들어졌잖아요.
어, 음,
러빙 빈센트인가?
네, 예, 그쵸. 그,
저는 그거 보면서 진짜 막 많이 봤어요.
하던데.
제가 여러 번,
음,
아, 여러 번 보셨어요?
예, 여러 번 봤는데 저는 그 고흐 그림을 보고 있으면은 자유로운 몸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영혼이 좀 자유로워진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요 이제 별이 빛난 보고 우주도 느끼시고.
음. 맞아요. 우주, 우주도 느껴지고 그래서 좋아요.
음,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강을 지나갔거든요. 이제 여행 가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안 이뻐요.
아,
그림이 훨씬 낫습니다.
음,
표현주의 화가로도 이제 구별할 수 있는데 고흐 눈으로 바라본 세상, 있는 세상이 아니라 자신이 바라본 색, 분위기, 자신만의 필터로 재해석해서 그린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치. 그, 맞아요.
음.
음,
만약 똑같이 그린다는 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를 고흐가 일찌감치 이제 보여준 거죠.
그럼요. 예. 음,
직접 보면 그냥 너무 매력적입니다, 이 그림. 제가 근데 배낭여행 갔을 때 분명히 제가 이걸 봤거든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모를 때, 너무 오래전에 갔을 때는.
아, 그럴 때, 음,
근데 파리 여행 두 번째 갔을 때 이제는 미술관 투어 제대로 해야 되니까 뭐라도 건져대니까 보니까 오, 이게 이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아,
예, 이게 다릅니다.
아,
예, 모를 수가 없는 요 별이 빛나는 밤, 아르리 노랑집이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마을 주민들이 되게 싫어했거든요.
음,
음,
미친놈이라고. 그래서 쫓겨나다시피 해서 온 게 생레미. 그 생레미 이제 원래 수도원인데 보통 병원이라고 많이 부르고, 생레미 수도원 왔을 때 그린 게 밑에 있는 별이 빛나는 밤이죠.
음,
근데 여기도 실제 요 마을이 이렇게 안 생겼대요. 요 교회도 이렇게 생긴 교회가 아니에요, 원래.
음, 아, 진짜.
오히려 네덜란드 교회에 가깝다고.
음.
그러니까 어린 시절의 교회의 기억을 여기다가 이제 상상으로 가져온 거일 가능성이
그렇구나.
아,
많고, 가운데 까만 요거는 사이플러스 나무. 고흐가 항상 좋아했던 그 나무죠.
어릴 때 그 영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그죠? 저 이렇게 시리즈로 제가 못 봤는데 요 그림은 잘 못 보셨죠?
이거는 네.
그죠? 일 년 뒤 그린 거예요. 별이 빛난 밤 요 명작 완성하고 일 년 뒤 그린 건데 요거는 많이 알려지진 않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 그림도 이 터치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길 걷는 요 느낌도 좋고.
이런 공기 우리가 보지 못하고 그냥 우리는 공기가 늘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다 보니까 이 존재를 잘 못 느끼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걸 그 당시에 보는 눈이 있었나?
그렇죠.
<laughs> 뭔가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공기까지도 약간 그려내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보면 이 물결 리듬감 있게 이거 터치를 하잖아요.
요런 스타일이 없었던 거죠, 이전에는.
음,
그러니까 뭔가 공기까지 느껴지는 듯한 느낌?
음. 그래서 이게 볼 때마다 좀 새롭다고 해야 되나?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네, 고흐가 요 나무를 너무 좋아했습니다. 사이플러스 나무가 죽음을 또 상징하거든요. 죽음에 대한 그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게 고-, 고흐죠.
음. 그 책에서 봤는데, 저, 예, 그러죠.
어, 거긴 뒷부분인데 많이 읽으셨네요. 거의 다 읽었네요. 한 삼분의 일 남았네.
네,
<laughs> 맞아, 읽으시길 바랍니다. 아, 디테일합니다.
네, 네, 네.
저 알아요. 읽은 티 난 거랑. 네, 그렇군요. 주홍 그 디자이너님의 아드님 윤희, 윤희가 그린 그림 보셨나요?
네, 저, 음, 맞아요.
멋있어. 현대미술 작가보다 낫는데? 웬만한 막 이게 막 어려운 말 하면서 점 하나 찍는 그런 거보다 더 재밌어.
음, 사실 제가 너무 갖고 싶은 그런 순수성, 제 아내한테도 늘 얘기를 하는데 너무 부럽다고. 제 아내가 최근 취미로 이제 그림을 그리고 하거든요.
그렇죠.
어, 그림을 그리고 하는데,
그 얘기 먼저 해야겠다. 일러스트 스타일이네요. 디지털 드로잉이죠. 아이패드. 그죠?
이거는 이제 아이패드로 이렇게 그렸는데, 워낙에 고양이를 좋아해요. 고양이를 좋아하고, 음, 음.
아, 고양이구나. 예.
고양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고양이의 동작들이나 이런 거를 나름 이제 귀여운 동작 이런 걸 잘 알고, 그냥 자연스럽게, 예,
아, 좋아요. 요거를 엔에프티로 이렇게 올리라고 해주세요.
음, 어, 그래서, 음, 나중에, 나중에 컨설팅 좀 해주세요.
고양이 전문 작가 엔에프티. 꾸준히 올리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게 화폐가 돼요. 그거 지금 화, 일하고 계시잖아요. 엔에프티. 재밌네. 고양이 표정도 재밌고. 제 콩새랑 콜라보 해도 되겠네.
음, 묘순이와 짹짹이 이런,
<laughs> 여기 새가 있길래. 아, 캐릭터도 있네. 이제 엉뚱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 세계관을 만들면 좋습니다.
음, 아, 그래요?
엔에프티. 그래서 뭔가 캐릭터를 구축하고 뭔가 스토리를 만들고 그래서 발전시키면 이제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있잖아요.
음,
그런 메타버스에서 로블록스인가?
음,
거기서도 뭔가 연계해서 하- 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런 건 생각하고 있는데 그냥 일단은 그냥 대충 낙서만 하고 있어요. 저도.
네. 근데 그런 낙서들이 이제 나중에는 다 합쳐져가지고 발현을 하니까,
모르죠. 일단은 하고 보는데 저도 일단은 시작한 거에 의미를 두고 그렇게 하고는 있는데 모르겠어요.
음, 음,
그게 일단은 인지도도 있어야 되고 커뮤니티가 필요한데 책을 구매한 우리 채널에서 활동 많이 한 그 구독자님들이 원하시면 엔에프티 그거 파일을 드리려고.
음,
엔에프티 지갑이 요즘 있어요. 그 기능이 있거든요, 이미 카카오에서.
네,
아무래도 친숙하니까 그걸로 엔에프티 주소 이제 불러주면 제가 싸드리고 선물로 드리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음,
와이프님 해보시라고.
어, 그러니까요.
복잡하거든요.
음,
처음에 어렵긴 한데 하시면 하면 됩니다.
음, 네.
아까 동기부여도 되고 좋지 않을까 싶어요. 윤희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instagram으로 봤거든요. 계속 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거, 이거 물감 뿌린 다음에 찍 내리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아, 윤희.
아, 근데 이거는 근데 그 엄마의 커리큘럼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어,
윤희도의 감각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이렇게 달력도 이렇게 구성하게 됐고 했나요?
아, 이게
네.
요즘에 되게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아마 많은 그 어머님들 되게 힘드실 거예요.
네.
어린이집도 못 갈 때도 많고 어디 이제 야외 활동도 어렵다 보니까 뭐가 좋을까 해서 되게 다들 막 엄마들이 스트레스가 많더라고.
그렇죠.
놀이터를 데려갈 수도 없고 뭐 플레이그라운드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안한 거는 이제 미술놀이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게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일월서부터 십이월까지 이제 표현하고 싶은 자유롭게, 자유롭게
음, 어. 그- 그래도 뭔가 계절 이런 건 이야기 해주나요? 아니면 해보라고?
일월 뭐 얘기해주고 일월에는 숫자가 뭐 이렇게 숫자 나와 엄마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느끼는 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표현을 해서 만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밑에 거, 이제
아, 너무 예쁘다.
음, 네, 문지는 거.
이거 이제 찍어 문지른 거 있잖아요. 요게 나오는데, 오, 요거 완전 완전 오, 멋진 추상이더라고요.
이게 되게 저도 보고 놀랐는데 이거에 대한 내리는 거에 대한 스킬은 우리가 알려주고 표현에 대한 거는 너가 해라.
네.
왜 대부분 중에 엄마들 중에 그런 분들이 어 이거 색이 그렇게 되면 검은색이 나와. <laughs> 이름 뭉치면 안 돼, 안 돼, 막 이렇게 해서 그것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예, 근데
아, 간섭하면 안 되죠. 작가 마인드, 작가 마음인데.
음,
그거는 이제 표현은 자유롭게 하고 그런 스킬 정도만 해서 음, 재밌더라고요.
네. 좋아요.
이런 걸 할 줄 아는 그 오히려 여태까지 봤던 것들과 조금 다른 약간 예, 그런
네. 어, 그러니까요. 되게 깨어있는 교육이다. 왜냐면, 아, 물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이런 거 할 수도 있지만, 보통 크레용으로 그리니까, 보통은.
음. 네. 그쵸, 그쵸. 그리거나 뭐 색깔 칠하거나 이 정도인데.
네. 한무씨님이 어줍잖은 현대미술 작품보다 멋- 더 멋집니다. 아, 내가, 원- 내가 말하고
아, 진짜.
아,
싶은 얘기였어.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 보면은 다 알록달록해요. 바닥도 그렇고. <laughs> 이게 다 화이트였는데 다 알록달록하고 또, 또 기술이 좋아져서 물에 금방 또 지워지는 물감들도 많기 때문에 예, 이제 놀 땐 그냥 확 놀아라.
어,
그리고
어, 어린이들을 위한 건강에 그런 좋은 물감 이런 거 따로 있죠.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예, 아 그런 것도 있고 일단 뭐 인체나 그런 거는 뭐 아마 받지 않았을까요?
그죠? 네. 유해한 이제 그런 게 이제 없는 물감이 요즘에 많긴 한데, 그래도 좀 더 신경 써야 될 거야, 아마 어린이들.
만 예, 그러겠죠. 그러겠죠.
왜냐면 많이 손에 묻히고 노니까.
예. 음, 옛날
옛날 그 유아 화가들 진짜 안 좋은 재료 썼거든요.
아, 그치.
음.
그러니까 막 시력 잃고 막 그렇게.
그치, 그치.
예, 여러분 요런 미술 교육 너무 좋잖아요. 그죠?
음.
우리는 미술 정규 교육을 받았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이전 솔비씨 방송을 했을 때, 아, 미대 나온 사람들이 뭐 기득권 그런 거에 대해서 미술 전공 안 한 사람들 반감이라든지 막 이런 거 댓글을 달아요. 그러니까 제 방송 제대로 안 보고 악플 단 경우도 있고 여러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네. 제가 솔비 씨 방송을 그 주제로 한 거를 못 봐가지고.
네, 그 전공이 아니라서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한 게 아니라 그걸 또 다 배제하고 나서의 그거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저는 오히려 현대미술에서 성공하려면 입시미술 하려는 그 미술학원 가지 말고 미대 가지 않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아예 주장하는 사람이
아, 그림에 대한. 음, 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동감합니다.
오히려. 아,
음.
네.
정규 받으신 분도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기본기 필요하다, 원근법 필요하다, 데생 필요하다.
그렇죠, 그렇죠. 어, 음,
물론 그분들도 뭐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근데 어쩔 수 없이 공식에 갇히는 경우를 저는 많이 보니까.
음,
맞아.
저도 일단 갇힌 게 없잖아 있어요, 아직도.
음.
아, 맞아, 맞아.
그걸 다 못 벗어나요. 배우지 않은 분들은 그거에 대한 고정관념이 없으니까 우리 장점이 된다는 거죠.
음. 피카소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그분들이 정말 경지에 이뤄가지고 정말 실사까지 이렇게 다 따라한 거를 한 다음에 새롭게 다시 자기가 어떻게 보면 해석을 해서 지금의 피카소 그림을 만든 것처럼.
근데 그게 있어요. 피카소가 딱 좋은 예신 거예요. 미술 제대로 기본기 배운 분들이 합리화시키는, 합리화라면 좀 기분 나빠 보일 수도 있는데, 피카소가 산 페르난도 아카데미라고 제일 명문 미술학교 다녀서 가장 보수적인 교육을 받았어요.
음, 아, 아, 음,
그러니까 잘 그리는 거로는 스페인에서 최고의 학교 마스터했어요.
음, 음,
학교도 빼먹었어요. 최고로 잘 그리니까 미술관 가서 놀았어요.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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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친구, 그분, 그 할아버지가.
그치, 그치. 그 친구.
그러니까 피카소가 기본기 완벽했으니까 새로운 기존의 틀을 깨는 그림도 가능한 것이라고 합리화를 시켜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 그치, 그치. 음,
오히려 피카소는 그거를 버린 거예요.
그걸,
버리려고 엄청 노력을 했고, 그래서 아마추어 화가였던 마티즈를 되게 부러워했고, 그런 재능들을.
음, 음,
피카소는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봐요. 저는 오히려.
음, 그런 수도 있죠.
그러니까 버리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다
제, 제가 이제 집에서 와이프가 이제 그 그림 그리는 거 보면서 제가 가끔 약간 알려주려고 하다가도 어, 내가 지금 왜 이러지?
그치, 그치, 그치. 어렵지. 음, 음,
조심스러워지죠.
어, 조심스럽고 괜히 또 그 감옥에 갇힐까 봐.
그치, 그치.
내가 갇혀 있는 원근법이라고 하는 <laughs> 뭔가 이렇게
네.
있지.
딱 정해진 미학적인 막 그런 거에 같이 끌고 들어올까 봐 알려주려고 하면서도 자꾸 이렇게 좀 약간 워워하는 음, 정말
음, 음,
저도 맞아요.
너무 어려워요.
저 그거 조절 잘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음.
저도 그림 가끔 가르치거든요. 지금, 지금 쉬고 있는데, 그거를 가르치긴 하되, 그걸 깨는 것도 동시에 가르쳐요.
맞아요.
그 세잔처럼 그려보라고. 원근법 다 탈피해서 그려보라고 하고, 명암 무시하라고 하고, 선 라인 꽉 따면 어때?
음,
우리 옛날에 라인 그리지 말라고 하잖아요. 뭐 정물 그릴 때.
음,
그죠? 또 그렇게 배우잖아요.
음,
라인 좀 따면 어때? 안 되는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고정관념 너무 많이 얘기하니까 갇힌단 말이에요.
음,
그런 이야기를 제 전공하는 친구랑 얘기한 적 있어요.
음,
원근법이랑 투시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 저는 필요 없다. 그딴 거 이제는 안 가르친 게 훨씬 낫다.
음, 음,
그 친구는 이거는 필요하지, 무조건 해야 돼. 그래서 이제 논쟁을 했거든요.
음,
음,
세잔도 이거를 제대로 아니까 이렇게 한 거였는데, 제가 세잔의 초창기 그림 보여줬어요. 투시 엉망인 거.
음,
이제 세잔이 제대로 정규교육을 안 받았거든요.
음,
시점 틀리고 투시 틀리는 그, 그 습관이 끝까지 이어져요. 그러니까 제대로 안 배웠다는 얘기죠. 안 배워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보여주니까 세잔이 이렇게 그렸단 말이야?
음,
<laughs> 저, 초반에? 그러니까 걔도 이제 약간 동의를 하더라고요. 어, 몰랐다고. 근데 갑자기 생각났는데, 우리 피카소 큐비즘 세잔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점 파괴를 하잖아요.
음,
르네상스 때 삼 차원 투시 기법으로 다 그리던 거를 다양한 시점에서 완전 공식을 깨서 그렇게 그렸다.
음, 음.
그러니까 세잔처럼 그린 거, 정물, 투시 막 엉망으로 하고 그 공식을 깬 거죠.
그치, 그렇게, 맞아. 음, 음,
완전히. 그래서 모더니즘의 뭐 이제 시작이라고 평가받는데, 근데 재미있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옛날에 조선 화가들이요, 이미 세잔처럼 다 그랬어요.
음, 음. <laughs>
수지기법 없잖아요, 한국화에서.
음,
한국에서
그러니까 안 배우면 다 깬다니까요. 그림 안 배운 아이들 시점 안 가르치면 세잔보다 더 특이하게 그립니다. 오히려 안 배우면 다 깰 수 있거든요. 근데, 근데 요 세잔 하면 다들 시점 얘기만 해요.
해봐야 되겠다.
음.
더 중요한 건 세잔은 색깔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아카데믹한 이야기만 하고 세잔의 감상적인, 진짜 세잔을 좋아하는 애호가들은 세잔이 틀을 깨고 막 엄청 아카데믹하게 뭐 시점 뭐 그런 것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자체가 그림 매력적이라 좋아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감성이 우선이잖아요, 그림이란 게.
그치 감상
세잔은 색채를 더 중요시 여겼어요. 오히려 시점을 파괴했다는 거는 형태를 중요하게 여기지, 여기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음,
네.
이게 아는 만큼 보인다고.
네.
우리가 배운 그거와 이제 교육과의 그것만 틀에서만 보게 되면은 이제 그런 시점들 뭐 그런 것만 이제 보이게 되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물론 근데 장단점 서로가 있는 거지 않을까.
근데 디자이너는 배울 필요 있을 수도 있어요.
물론
디자인, 그 약간 산업 디자이너라는.
음,
물론 분야마다 다른데. 아니, 솔직히 그것도 필요 없지 않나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그걸 다 경험해보는 사람 입장에서.
그러니까 현업에서, 현업에서 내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과
그 현업에서 어느 정도까지 필요하다. 네.
그치, 전달해주고 얘기해주는.
어, 그치.
음,
딱 테이블 위에 꺼내놓고
음.
음,
이야기할 정도만 되면
네.
그치, 그것만 해도 어 그것만 할 수는 음,
그거 그것만 필요한 거지.
네.
사실 완벽한 원근법에 맞는 백 퍼센트 정확한 투시라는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백 퍼센트 맞는 거면 차라리 사진을 찍고 이렇게 뭐 하면
그럼 그럼 음, 그치 그치,
음.
되지 굳이 막 그거에 맞출 필요는 없다.
맞아 맞아
이제 실무에 뛰어든 디자이너들 다 이거 막 배워도 스케치하면 귀찮아가지고 바로 렌더링 돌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쓰리디, 쓰리디 툴로
그런 경우도 많지. 음.
쓰리디로 말하 그치 그치,
돌려버리고 바로 그러, 그러니까 이 스킬적인 거 점점 필요 없어지잖아요. 오히려 아이디어를 도출하기 위한 그게 더 필요한 거고.
그게 이제 약간 근데 그것도 약간 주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시간이 그래서 시간이 타이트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막 사고할 시간이 좀 적어지니까 아무래도 바로 그냥 쓰리디로 가서
네.
음,
네. 맞아요. 시간 단축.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시간이 조금 확보가 되고 약간 그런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네, 네. 음. 손으로. 손으로 아이디어
맞아 맞아.
어, 종이에도
도출하고.
그리고
그려보고
네.
솔직히 아이디어 도출은 손이 제일 빠른 것 같아. 쓰리디를 해서 막 경험상 해보니까 내가 같은 그림을 조금 조금씩만 바꿔가지고 표현만 한다 뿐이지 정말 새로운 아이디어를 끄집어내는 작업을 지금 안 하고 있구나라는 게 되게 느껴지니까 투시도 뭐도 다 필요 없어.
네.
그때는 그냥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드는 거에 되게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그림이 어떻든, 왜냐면 나만 알아볼 수 있는 언어로 내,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나의 표현인 거니까 엄청 그게 빠른 이게 이 표현이 되니까 장소나 상대에 따라서 스킬이라면 스킬 아니면은 뭐 배우면 배움 자기 표현들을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방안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뭐.
그 한무신님이 아, 명언을 말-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음,
정해진 틀에 갇히면 그 길을 갈 수는 있으나 길을 만들기는 어렵고 열린 사고와 자유로움은 새로운 길을 만들죠.
그렇죠.
우리 구독자 클래스의 이 정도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네.
디자이너 출신입니다. 산업, 산업 디자인 전공하셨어요.
네.
아, 우리 무심님도 한번 드시면 아, 베스트.
뵀, 뵀어요, 뵀어요. 근데 방송 섭외했는데 쑥스러움 많으셔가지고 다른 작가님을 이렇게 소개해 주셨죠.
아, 방송으로.
어.
아.
자, 이거 끝으로 산업 디자이너 꼭 아니라도 디자이너, 진정한 찐 디자이너 말합니다. 그런 찐 디자이너를 꿈꾸는 꿈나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생각해보니까 이런 거는 굳이 안 해도 된다. 이런 거는 많은 걸 느꼈으면 좋겠다. 어릴 때 이런 거 아무거라도.
음, 네.
그 어릴 때가
아니면 이것도 괜찮아요. 디자이너 하지 마라, <laughs> 제발. 미술 하지 마라, 고생이다. <laughs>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아니 고생은 그 나이가 어- 어느 정도 되는 <laughs> 친구들.
솔직히. 아니, 이제 미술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 이제 야, 고등학교, 뭐 중학생들도 있고 디자이너가 꾸, 꾸민 그런 꿈나무들.
아, 미술하겠다는 친구. 음,
사석에서든 어디서든 친구들이든 뭐 아니면 동료든 만나는 자리에서 늘 디자이너를 좀 벗어버리고 싶다.
음,
디자이너 스위치를 끄고 싶다.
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왜 그러냐면 디자이너는 이 시각 정보나 이런 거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이런 시각 정보에 늘 노출돼 있으니까
음.
그렇죠.
눈을, 눈을 감지 않는 이상 계속 그 정보가 들어오고 그러면은 어느 순간 모든 게 우리는 이제 다 디자인 어떻게 보면 디자인적으로 잘 된 거를 계속 음, 뽑아내야 되다 보니까 특히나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가로서의 디자이너보다는 이런 디자인 서비스 쪽으로 하다
그치. 틀 안에서. 음, 음. 그치, 그치.
네.
음,
보니까 디자인 감옥에 갇힌 것 같은 막 좀 답답함이나 뭔가 좀 순수하게 대상을 바라보고 싶은데 디자인 쪽으로 보이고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음, 그치.
그래서
네. 그래서 그 꿈나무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냐.
나도 아직 꿈나무 <laughs> 네, 꿈나물 스스로 자기 검열이나 틀, 나는 감옥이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꿈나무시라고요? 네.
음,
그런 거에 자꾸 누가 날 가두고 있는지 아니면 스스로 갇혀있진 않은지
음,
아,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자꾸 되돌아보고 메타인지 metacognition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음,
나를 좀 멀리서 바라볼 줄 아는.
나를 제삼자가 돼서 바라볼 줄 알아야 되나?
그렇지. 이렇게 예,
객관화 할 줄도 알아야 되고,
음,
좀 자꾸 그걸 보면 아 내가 갇혀있네. 약간 나 음, 그런 거 보고 다시 와서 이제 나오고.
아, 그런 거를 항상 느끼고.
음.
네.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그 미술을 하겠다는 친구, 지금은 모르겠는데, 우리 <laughs> 입시 때만 해도 미술을 하겠다 그러면은 좋은 대학을 목표로 하다가 이제 성적은 안 되기 때문에 예체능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좀 더 플러스 시켜서 가는 사람들도 <laughs> 아, 그래요.
네. 지금도 똑같아요. 많아요, 지금도. 아, 대학 가려고 미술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그런 애들 많이 가르쳐 봤어요.
어, 그런 저기가 그런 케이스들이 아니면은
되게, 어, 네, 그런 케이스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 오, 어떻게 될지 몰라.
아, 그렇게 어, 일단 뭐 디자인을 하겠다 뭐 그런 친구들한테 제일 먼저 저는 해주고 싶은 얘기는 똑똑해야 된다.
그, 그 친구들이 잘해서 좋은 디자이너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똑똑해야 된다.
진짜 똑똑해야 된다.
정말 이게 뭐 아까 얘기했듯이 좋은 대학을 가고 싶어서 디자인이란 거를 도구로 쓰는 그런 용도가 아니라 정말 디자인으로 먹고 살려면은 똑똑해야 된다. 저는 되게 많이
먹고 살려는 게 아니라 많이, 많이 먹고 살려면 <laughs> 그런 거죠.
어, 되게 제 요즘 절실해.
예, Director가 되려면
그 그러니까 디자인 하나로 내가 정말 그치 먹고 산다. 뭐 그 정도까지 내가 간다 그러면은 진짜 똑똑하지 않는 이상은
그거는 근데 순수 미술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어 그쵸 그쵸.
어, 예. 근데 그게 있어요. 학생들 중에 되게 중요한 능력이요.
음.
언어 능력이에요. <laughs> 말귀를 알아들어야 되거든요.
아, 언어 능력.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언어고도 사고 능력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똑똑하다는 게 공부 잘하면 똑똑한 거랑 다릅니다. 똑똑한 아이들이 그림도 잘 그려요.
그쵸. 공부랑 어 공부랑은 좀 다른 똑똑함.
네, 맞아요. 무조건
음,
음, 그치 그치.
공부 잘해야 된다 똑똑함이 아니라 순발력이라든지 그런 아이들이 그림도 잘 그리고 아이디어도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 똑똑함을 얘기하는 거야. 그치. 음,
아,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런 똑똑한 거 말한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아, 이런 거
맞아요.
저도 저도.
예.
그러니까 학교의 똑똑함, <laughs> 그치.
알죠? 무슨 무조건 또, 그 공부 잘하고 성적 똑똑한 거 말고 공부 잘하는 게 수능 공부 말한 게 아니에요.
성적의 똑똑함이 아니라 말고 말고 말고.
네.
그 똑똑함이 있어야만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정답이 아니라고 봐요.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무조건 막 이렇게 노가다로 스케치 계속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뭔가 나의 발전 여지가 있으면 그걸 받아들일 땐 있어야 되고, 자, 뭐 고칠 땐 고쳐야 되고, 그러니까 뭐 틀을 깨야 될 땐 깨야 되는 거고, 그거를 잘하는 학생이 그 순수 미술도 그렇고 디자이너로서의 이제 좋은 역량을 가지지 않을까.
그치 그치 그치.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대부분 미술하는 친구들 보면은 그러니까 전자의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거보다는 무조건 무조건 정말 똑똑해야 된다.
아, 아, 똑똑해야 된다. 명언입니다. 디자인 하려면 똑똑해야 된다고 합니다. 똑똑하신가요?
저요.
네.
순발력은 많이 들어봤는데 <laughs>
아, 예, 똑똑하다는 얘기네. 돌려서 말하시네.
아, 예, 예.
네, 좋습니다. 네.
일단 네.
오늘 디자이너 두 분과 이야기하는 방송이었습니다. 디자이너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는지 이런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야기 못했다 이런 거 없으신가요?
어, 그럼 다음 이 부 때
네? 이 부? 시간 되게 빨리 가죠.
그러네요.
자, 아무튼 오늘 그 두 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어, 형들이에요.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에이,
예.
저희가 더 존경해요. 예, 예.
예, 아닙니다. 귀한 자리, 귀한 분들 모셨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방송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허세미술관의 관장 iAn이었습니다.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자, 인사드릴게요. Hasta luego, buenas tardes.
아, 뭐라고요?
<laughs> 스페인어입니다.
아,
저 루틴이에요, 루틴.
욕하는 줄 알았어, 나한테.
예.
아, vamos 아니었어요?
Vamos는 시작할 때 한 거고.
아.
예.
네네.
Hasta luego, buenas tardes.
아, 안녕.
안녕.